너무 좋네요. 자, 이것이 사람들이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. 또 칸막이도 되어 있고 또 여럿이도 먹을 수 있도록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. 아까 이 뒤쪽으로 가볼게요. 이 뒤쪽으로 보면은 45명이 여기서 식사를 할 수 있는 대형 룸인 것 같습니다. 와, 인테리어 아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이거 옆방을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번 방은 VIP실이고요. 또 거리하기 좀 하는 분들, 또 이렇게 높은 분들, 무시할 분들, 이런 방을 보시면 됩니다. 한마디로 해가지고
아, 사람 있는 것 같아, 있는 것 같아.
사람이 있네요, 여기는.
사람 있어요. 똑똑 해봐요. 예, 같은 방이에요, 같은 방.
아, 그래요? 오. 야, 오.
광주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소고기집입니다.
와, 진짜 얼마나 크네. 그리고 밖을 한번 가볼게요, 밖을. 이 밖에 가면, 야외에서 드시고 싶은 분들은 밖에서 바베큐 식으로 드셔도 됩니다. 아, 좋습니다. 이야, 진짜, 이러세요. 해외에 온 것 같네. 해외. 그, 있잖아. 베트남, 다낭, 우비! 이야, 이런 데가 있단 말이야? 와, 저기. 이야. 따라서. 야, 거기 정말 좋고, 기가 막히네.
와, 엄청 두툼한데요?
네.
와. 예.
새우젓은 저희가 직접 갈고요.
예.
갈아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한 거고요. 요 된장은 직접 저희가 조미료 없이 만든 겁니다. 그리고 요 김치는 싸서 이거 보쌈하고 능이하고 같이. 그리고 여기는 무말랭이입니다. 네, 제 입에 맞아 그래서 이 네 가지 통해서 내 입에 맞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.
아. 아. 아래 있는 게 능이 버섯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보쌈은 기본적으로 맛있겠죠. 기본적으로 맛있겠죠. 그리고 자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또 중요한 것은 이 버섯을 얹는 마늘과 또 예, 이게 또 이것이 새우젓이라고 하거든요.
능이버섯. 능이버섯입니다. 능이. 예, 예.
또 부추, 남자 먹는 부추.
저희가 전부 양보가
이렇게 해서 좀 더 가까이 오시오. 애기요. 더 가까이 와. 꽉 차게. <laughs> 아이고, 만나겠어. 능이의 향이. 와, 진짜. 우와. 처음 맛, 중간 맛, 마무리의 그 비계가 전혀 느끼하지 않아요. 그죠? 자, 오늘 몸 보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툼해요. 와, 보세요. 와, 엄청나지 않습니까? 와. 하고 된장도 그냥 된장이 아닙니다. 하고 저 양념장 딱 해가지고 마늘 넣고, 이게 또 보쌈이기 때문에 김치가 있어야 돼. 김치. 김치를 딱 얹습니다. 또 하나 또 있어요. 이게 저 능이버섯을 또 이렇게 딱. 헤헤. 이쪽에도 한 카트, 이쪽도 한 카트. 아, 또 하나 들렸네. 부추, 부추. 아. 자, 기호에 따라서 여러분 드십시오. 와, 또 한 잔 드실랍니까? 아이고, 아! <laughs> 여기도, 아!
김치에다 먹어야겠다.
김치 맛있다.
김치하고
김치, 와, 기가 막히게 안 가. 김치 가운데 줄게.
천연도
아.
좋아.
야, 이게 손님들 모셔오는데, 이 가격이 잠깐만요. 이게 3, 4인, 3, 4인, 3, 4인, 48,000원. 좀 전에 이게 보쌈이 48,000원. 아. 대 있고, 소 있고. 두 명 왔을 때는 서로 시키고 갑바 떨어지니까, 갑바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. 먹다가 고기 없으면 깝깝하잖아. 대를 미리 시켜. 남기면 싸가더라도. 와.
능이는 원래 백숙만 이렇게 먹었는데
맞아.
보쌈에 이렇게 해먹는 건 처음이네요.
그 능이는 보통 백숙 먹을 때 삼계탕 먹을 때 또 이런 거 먹을 때 또 능이 된장국도 막 있고 그래요. 국을 끓여 먹을 때나.
능이 상태를 보니까 이건 국산이네. 수입산 아니고. 상태를 보니까.
뭐 능이에 대해서 좀 알아?
잘 몰라요. 잘 모르는데 요즘에 수입산이 많거든. 특히 중국산.
와, 진짜.
근데 상태를 보니까 국산 같아요. 국산.
야, 얼른 많이 좀 먹어. 왜 그래요? 눈치 보지 말어. 많이 써야 되거든요. 오늘은 힘을 많이 써야 되니까 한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말씀드린 동안 사장님이 입장을 했습니다. 근데 사장님은 얼굴 노출 안 한다 하니까 우리 목소리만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사장님 너무 맛있습니다.
맛있습니다.
예.
제가 자부합니다.
너무.
국내 하나밖에 없는 맛.
아, 그래요?
이게 몇 인분이었어요?
이게 몇 인분인가요, 이게?
이게 3, 4인분이요.
3, 4인분.
네.
와. 그리고 여기, 예.
양이 거의 800g.
아, 이게 800g.
네.
아. 자, 야, 이게 담는 그릇도 특이하면서, 전체적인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음식입니다. 이 인기 많겠는데요, 이거. 완전히 이거. 아.
부드럽지 않습니까?
네. 네, 부드럽네.
그리고 이거는 시간이 지나도 하얗게 기름때가 없어요. 왜냐면 기름을 세 번에 걸쳐서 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아주 건강한 맛이라고. 명품 돼지.
아, 명품을 또 넣어야 됩니다. 와. 아, 또 앞에 더 닙시다. 청솔 명품 돼지갈비.
여기 청솔 여기서는 뭐가 제일 잘 나가요?
우리 이 양념 돼지갈비가 가장 맛있죠.
제일 잘 나가요.
아, 양념으로.
네. 그리고 이제 저희 보쌈하고. 네. 네, 여기 저희가 쓰는 숯도 이게 두 번 구운 숯이거든요. 참숯입니다, 참숯.
아, 참숯이에요?
네, 국내에 제일 비싼 숯이에요. 그러니까 참숯 향을 느끼면서 이제 돼지가 숯도 먹기 때문에 드셔보시면.
야. 오. 또 하나가 있다면 뭐 우리 저 뭐랄까 연통 그지 없네 고깃집에.
그렇죠.
그러지.
우리는 이제 하향식, 상향식 두 개를 다 갖추고 있습니다.
자체에서 빨아들이는.
아예 연기가 안 나는.
야, 전혀 연기가 안 나서 좋네요.
그렇네.
오. 자, 이 양념 돼지갈비입니다. 양념 돼지갈비. 이게 가격이 250g에 16,000원. 가격도 저렴하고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양념 자체적인 소스에다가 딱 이렇게 찍어서. 와.
근데 다른 집은 단맛이 강하잖아요.
네.
우리는 강하지 않아요. 이유가 뭔지 아세요?
단맛, 맞아. 단맛이 강하지 않은 것 같아요.
다른 집은 다른 집은 그렇지만 설탕으로 단맛을 많이 적으로 쓰고요.
네, 여기는
우리는 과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. 사과, 배.
배를 갈아서.
네.
이 가게는 특이하게도 또 여기 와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돼지갈비와 와인을 드시면서 주변에 또 가족들과 함께 즐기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하나, 다 드시고 나면 이 5층에 가면 루프탑이 있는데, 뭐 또 맥주로 우리가 2차 있잖아요. 운전하고 못 가잖아요. 가볍게 루프탑에 올라가서 주문만 하면 갖다 준다니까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골고루. 와. 판쓰리네, 판쓰리. 판쓰리에서 판쓰리. 와. 코로나를 이기자.
아이고. 아이고.